라면사리 한 팩 사면 많이들 남아돌지에 그럴 때 요리 한번 즐겨보이소. 팅팅 불어도 맛이 찌기줍니다. 먼저 길쭉한 김밥용 단무지 한 줄 20g 또는 짜장면 시켜먹고 남은 동그란 단무지 4-5개 20g을 준비합니다. 길쭉한 김밥용 단무지는 이렇게 반으로 한번 잘라준 다음에 옆으로 돌리가 또 반으로 잘라가 길이로 4등분을 만든 다음에 잘게 잘게 다져주이소. 그리고 맵싹한 청양고추를 반개 정도만 잘게 잘게 다져줍니다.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한 개를 다 잘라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. 인자 그릇에 설탕 반스푼 5g, 양조식초 1스푼 8g, 살찌는 것 따위는 두렵지 않아 마요네즈 2스푼 40g. 전 이미 찐 상태라 마요 2스푼 넣어도 안 두려운 겁니다. 좀 덜 찐 분들은 기호에 따라 1스푼 추가해가 3스푼까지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돈가스 소스 1스푼 10g, 묵다 남은 참치 1스푼 20g을 넣어주고 아까 다진 청양고추 5g을 던져놓고 노란 단무지도 던지가 넣어준 다음에 골고루 잘 섞어가 설탕가루 안 씹히게 녹아주이소. 그리고 달걀 한 개 볼에 까놓고 맛소금 한 꼬집을 뿌려준 다음에 후춧가루 한 꼬집 정도를 솔솔솔 뿌려주고 골고루 잘 섞어가 잠시 대기를 시켜주이소. 이제 물을 팔팔 끓이가 요래 생긴 오뚜기 라면사리 기준 3분 3분을 끓이가 면을 80% 정도만 익힌 다음 채반에 들이부어가 물기를 한번 쫙 빼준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계란물에 들이붓고 면발 사이사이 계란물이 골고루 묻어나고로 잘 섞어주이소. 그리고 팬에 식용유 1스푼 6g을 부어준 다음에 기름을 강불로 달가가 계란물 익은 면을 들이붓고 1분 정도를 골고루 잘 섞어가면서 계란물이 익고로 면을 볶아줍니다. 면을 감싸고 있는 계란물이 덜 익으면 비린맛이 살짝 날 수가 있어요. 골고루 잘 섞어가면서 익히는 거 잊지 마십시오. 계란물 먹고 꾸덕하게 볶아진 면을 그릇에 담고 만들어 놓은 소스를 남김없이 전부 다 부어줍니다. 이 상태로 슥슥 비비가 먹어도 맛있지만 김가루가 있으시면 김가루 조금만 뿌리가 골고루 비벼 먹으면 장난 아니게 맛있는 마요라면이 됩니다. 면이 불어도 양념을 골고루 잘 먹어가 맛 하나는 끝내주는 사리 이용 사리 마요 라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